이천이십이 년 광복절 특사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사 개 요청이 있고요. 지금 시간이 팔 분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겜 해보도록 할게요.
멋사.
얜 뭐냐? 얜 왜 밴당했죠? 언제 밴시켰어 내가? 울지마. 이백 연 뽑기로 보상. 매니저 댓글 보셔요. 고차비배 운동회에서 대타 관련 억까. 어허! 이 녀석 사형! 부캐파도록.
멋사.
<laughs> 어, 음, 어, 음, 음, 어, 사형. 얘 왜 밴, 왜 밴당했지? 삼의 영제곱? 석방시켜줄까? 이분은 진심으로 사죄했다고? 그래! 일단 십육 개월. 오케이, 석방! 저는 이만 악어님 유튜브 보러 가겠습니다. 꺼져. 뭐냐 얘는? 귓말 테러. 킹아. 쿠크로핑 빵뽕. 레알 키키. 시옷시옷이 도배되던 중 상황에서 너무 노빠꾸로 박아버린 것 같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성드립. 과몰입해서 타스 비방. 아! 이 새끼 예전에, 이 새끼 예전에 그거네. 한번 당했었네. 그러네. 강태를 한번 당했었네. 옛날에. 에휴, 넌 가라. 어쩔 수 없다.
멋사.
스포 에바임. 윈터 솔저, 팔콘, 닉 퓨리, 마리아 힐, 스타로드, 드렉스, 그루트, 맨티스, 스칼렛 위치, 스파이더맨, 블랙팬서, 닥터 스트레인지, 서머. 시우시우. 너는 넌, 넌, 넌 죽어라. 어, 부캐파도록.
멋사.
한인 애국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물은 충무공 이순신이며 좋아하는 전차는 케이투 흑표를, 군함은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입니다. 황해보다 동해가 수심이 깊으며 부산에 삼각추가 있는 것 또한 알며 항상 모고에서 한국사 일 등급을 유지해왔고 자랑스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땅 위에 태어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도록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한인애국단이 일본어.
<laughs> 다시는 일본어를 사용하지 않고 수능에서 국어 영역 만점을 목표로 삼겠습니다. 한국을 위해 힘써주신 국가유공자분 존경합니다. 일단 그 집류 일 년 갈게요. 일단 이 친구는
멋사.
그녀를 너무 사랑한 게 죄였나요? 저가 사랑한다 해서 남에게 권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반성하고 있습니다. 비패진 아이디 땅이요. 유튜브에 있습니다. 나쁜 건 아닙니다. 죄송해요. 안녕히 계세요. 광복절 특사할 때 찾아뵐게요. 아이디 땅 발언. <laughs> 심연으로 아웃. 딴 사람 보러 가야겠다. 보러 가. 딴 사람. 저 진짜 일, 이런 채팅 없는데 보내져 있어요. 멋사 팔로우 구독 인정. 어 인정. 어... 쳤으니까 <laughs> 밴당하지 않을까? <laughs> 도뱅. 팔로우도 안 해놨네. 꺼져. 사형. 멋사님 죄송하지만 마크에이지 뿔을 베껴 진짜 알피지 온라인을 제작해가고 있습니다. 수고. 멋사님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악어님이랑 멤버들 군대 가면 이 대 멤버를 뽑아요. 레알키키. 사형. 사유 닉네임 핑맨집 멋사 팬티. 어... 얘는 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닉네임이 닉변을 아직도 안 했어. 강태유를 모른다고? 그래 석방시켜주자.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멋사님이 자리를 비웠는데 주제도 모르게 신성한 채팅방에 주제도 모르고 전 대통령 이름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소인 선처해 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임차 팔십이요? 결국 가버렸네. 부캐 팔아.
멋사.
죄송합니다. 해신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와서 너무 흥분했던 것 같네요. 아마 그랬으면 멋사 유튜브가 테러 당했을 거야. 해악귀 아웃. <laughs> 너그러운 멋사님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앵무새네요. 얘네 앵무새 이전에 싸한데? 어... 기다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언제 게임 해무새는 밴이 맞는데? 구독 돼 있냐? 구독 안 돼 있네? 이걸 못 참아? <laughs> 사형. 이것도 밴이냐고? 밴이지. 기분 나쁜 밴이에요. 멋사 방송 규칙. 멋사가 안 입고 오면 밴. 매니저가 안 입고 오면 밴.
멋사.
혁명 도배될 때 침. <laughs> 와 스나이퍼 미쳤다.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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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놨어요? 어떻게 찾았대? 혁명 도배될 때? 흔히 말하는 그 혼틈색 아니야. 야,
매니저님 최소 몽골인.
그 전거 볼까? 우리 엄마 부어 먹는데 늑대인간 좋아요? 좋았어요? 채팅 잘 안 치는 애였네. 갑자기, 갑자기 왜 그랬냐. 한 명만 한번 봐줄까? 그래 한번 봐주자. 선정적인 영상 후원. 여기다 이게 진짜 돈에 되나 테스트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얘 뭐 했어 너? 궁금하다.
혹시 옛날에 엉덩이 그건가?
어 그런 거 같아. 일본 온천. 아, 어 사형. 씨발 왜 여기다 후 여기다 여기다 왜 그거를 해?
멋사.
뭔데 이거?
운으로 게임하네. 능지 박사랑 뭐가 다른데 레알 개멍청하네. 운으로 극복하네. 계속해서 단순한 분수식 고쌤도 못해서 이상한 확률의 주사위 던짐에도 불구하고 운으로 극복하는 모습을 보고 그만 열이 받아 개멍청하다는 속마음이 나와버렸습니다. 앞으로는 속, 속으로만 생각했습니다. 미친 새끼 아니여. 야추 과몰입. 씨발, 이기, 이겼으면 된 거 아니야 근데? 어. 이겼으면 된 거 아니야? 잃었다고? 돈을 잃었나?
이십오만 걸었나보네 키키키으.
부캐파. 멋사. 옛날이네 이건. 오케이, 석방. 얼마 안 남았다. 이것도 석방. 죄송합니다. 너블님 방해하러 가실 천년감옥 뱀 풀어주지 말 것. 사형. 방송 들어가서 누가 엄이라고 외치길래 참지 못하고 엄준식 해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얜 밴이 맞지 않냐? 나 브론즈인데 진심 멋사랑 싸우면 이길 듯. 이게 뭐, 무슨 채팅이냐 이거? 배그인가? 음... 고민되네요. 한번 풀어주자. 다음 판 저격해야지. 다음 판 알리베남, 레오나베남 팀한테 서포트 오벤 넣을 거야. 어, 너 사형. 아우, 재밌었다. 아, 됐다 이 정도면. 아.